그 글로벌 융합 포럼하고 르노 삼성자동차에서 일하고 있는 박정우라고 합니다. 그 임성배 교수님 강의를 들을 때마다 제가 어, 그 융합에 대해서 다시 한번 되새기고 이 강의 내용이 아주 좋다는 건 제가 이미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오늘은 국회에서 이 융합에 대한 강의를 하다 보니까 아, 새롭게 이제 제가 질문을 드리고 싶은 거는 기업이나 뭐 그 학교 이런 데에서는 이제 융합에 대해서 이렇게 잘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나 이제 정치적인 그 융합이라든지 혁신에 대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는지요? 저는 정치는 사실 구태연하다고 생각하다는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아,
예.
정치 분야의 어떤 혁신과 융합, 또 공동창조, 어쨌든 이 키워드를 가지고 정치에 투사를 했을 때 어떻게 되나?
예, 예.
그건 아마 앞으로 이제 또 의원님께서 앞으로 아마 이제 언젠가 이런 자리를 마련해서 강의를 아마 하실 거로 생각되고요. 일단은 우리 혁신 전문가 만나고 있는 혁신 전문가로부터 자, 이런 눈을 가지고 한국 정치를 봤을 때 도대체 무엇이 보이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죠.
예. 그 굉장히 제가 자격이 없는데 그런 거에 대한 답을 하기에 그런 이해를 너그럽게 이해를 해주시면 몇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소통이 중요합니다. 왜 소통이 중요하냐면은 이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사회에는 저 자신의 반성이고, 어, 조금, 어, 예를 들면 의원님들이나 국회 정치를 하시는 분들이나 저 같은 교수나, 그러니까 저희 경영학적인 용어로는 information asymmetry를 당연한 걸로 여깁니다. 이건 뭐냐면 우리는 많이 알고 국민이나 학생은 좀 지식의 양이 적은 집단으로 보이, 그냥 습관적으로 생각하는 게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학생들이나 국민이 정말로 뭘 원할까 하는 거를 진지하게 충분히 생각하지 않고 그냥 이게 좋은 거지 하고 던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하는 분들은 다 훌륭하신 분들이고 나라를 위해서 하시는 분들인데 가끔 불일치가 생기는 게 나쁜 의도라고 보지는 않고요. 좀 더 세밀하게 뭘 원하는지 보는 게 중요하다고 보고요. 근데 사실 또 이게 정치만 탓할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국민들도 사실은 그 이기주의가 많아요, 사실은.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서로 변해야 된다고 봅니다. 국민들도 정말로 내가 추구하는 가치가 공동체를 위한 가치고 나라 조국을 위한 가치인가를 심각하게 생각해야 되고 도덕적 해이가 있진 않은가. 그래서 정치하는 분들도 그냥 눈높이를 좀 국민 수준을 낮춰가지고 국민이나 나나 똑같고 또 국민의 지식도 굉장히 중요한 거다고 존중을 해가지고 서로 서로 인정할 수 있는 가치를 어, 알아내는 과정이 굉장히 어, 전 개인적으로 굉장히 중요하다고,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그런 측면에서 소통이 중요하고, 뭐 얘가 적절하진 않지만 일면은 저는 어떤 목사님이 한 얘기인데 교회 같은데 북한을 보고 많이 배웠대요. 그래서 깜짝 놀랐죠. 북한을 뭐냐면 가는 데마다 뭐 김일성 수령 막 그런 게 있대요. 근데 그분은 그걸 교회에 적용했더니 엄청나게 성공을 했대요. 왜냐하면 이거죠. 그게 네거티브하게 북한처럼 일어날 수 있지만은 긍정적으로 정말 일단 일차적으로 국민과 정치하는 분들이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가치만을 개발하면은 그걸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죠. 그거를 비전으로 세워가지고 소통해야 된다는 겁니다. 소통을 해가지고 어린애까지, 예를 들면 우리 하나 잘한 거 있지 않습니까? 어린애들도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긍정적인 거죠. 통일이 당연히 소원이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공유할 수 있는 가치를 만들어가지고 소통하는 게 저는 굉장히 어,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게, 그냥 제 옛날부터 제가 갖고 있던 생각인데, 어, 이 correlation 문제인데, 그러니까 의정활동을 좀 감히 말씀을 죄송한데 <laughs> 의정활동을 잘하는 분의 재선율이 너무 낮은 것 같아요. 제가 가끔 좀, 좀 약간 관심도 공부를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런 자료를 본 적이 있습니다. 경실련에서 국회의원들을 등수를 매긴 적이 있습니다. 의정활동을 잘한 국회의원들 등수를 쭉 매겼더니 아마도 조금 진보적인 단체라 그런지 민주당 의원님들이 많으셨습니다. 작년에. 그래서 제가 그분들을 대상으로 또 궁금해가지고 이렇게 십구 대 당선자분들, 당선된 분 한 분들 한번 이렇게 확인을 해봤습니다. 통계가 안 나와 있더라고요. 그랬더니 놀란 게 상위 이십 위 안에 든 분들의 재, 재선율이, 재선이라는 게 뭐 재선은 얘기가 다시 당선될 비율이 전체 국회의원 중에 십팔 대 의원 중에 십구 대에 진입한 분들 비율보다 현저하게 낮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면에 있어서는 우리 유권자의 책임도 있다고 봅니다. 첫 번째는 유권자 책임이고, 두 번째는 그걸 또 정치적으로 책임을 돌리자면은 그거를 좀 홍보를 했으면 좋겠어요. 공약도 중요하지만은 우리 당에서 이러이러한 국회의원분들은 이렇게 이렇게 한 분, 한 분들이라고 그거를 국민들한테 막 각인을 시켜야 되고, 국민들은 또 그거 보고 투표해야 되고, 좀 그런 메커니즘이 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을 <laughs> 개인적으로 했습니다.
예.
제가 어려운 질문 드렸는데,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제가 마이크를 드리, 드렸을까요? 예. 마이크 원래 가라 했는데, 아, 그냥 가겠습니다. 예. 잠깐만요. 예.
네, 풀뿌리 정치연대 대표 이희장입니다.
예.
네, 오늘 두 시에 똑같은 강의가 있는데, 교수님 강의가 아, 그 값질 것 같아서 왔는데 오늘 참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 강의 중에서 우리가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아이티 산업에서 인용해서 써야 될 것들 굉장히 제가 많이 힌트를 얻었거든요.
예.
서울시에다가 모든 시민들이 재능 기부하는 거를 받아서 서울시가 필요할 때 그런 사람들 부르면, 왜냐면 보통 사람 기부하고 싶어도 못하고 있거든요.
예. 예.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것들 여러 가지를 입문해야 될 것이 굉장히 많이 알게 되고 고마웠습니다. 근데 제가 좀 더 이 그 혁신의 문제를 다른 분야에 좀 어, 결부시켜 보려고요. 지금 모든 것이 너무나 발달되어 있거든요.
예. 예.
우리가 저희들이 어릴 때 생각하면 지금은요, 천국이라 싶을 만큼 많은 것이 발달돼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행복하지 않다는 겁니다.
예.
옛날에는 정말 먹을 것이 없고 입을 것도 없고 너무너무 안 좋은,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은 꿈도 못 꿀 만큼 어려운 상황인데도 그때는 불행하다 생각을 안 하고 살았어요.
예.
매일 굶고 죽먹고 이랬는데도 그 한 번도 불행하다 생각하는데 지금은 자, 자녀들이 행복하다 생각을 안 하거든요. 근데 이것이 우리가 물론 경제적으로 물질적으로 발달하는 것도 굉장히 좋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제일 안 좋은 것이 그거 하느라고 잊어버린 것이 도덕적이고 남을, 남에게 정을 준다는 것을 생각하는 거예요.
예.
지금 모든 경쟁교육이 내만 잘 되고 내만 가진다는 것이 남한테 주고 배려하는, 모든 정치든 경제든 기업이건 남을 배려하는 게 너무 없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는 것이 그 결과가 아니고 과정이잖아요. 과정이 행복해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땅에 떨어지는 도덕이나 서로 이렇게 예법 생활 이런 정신적인 문화적인 것을 더 혁신시키고 서로 협력해서 좋은 사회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이 창업협력 융합을 어떻게 그 정신적으로 도덕적인 데 결부시킬 수 있는지.
예. 예.
예, 이건 너무 어려운 질문 같은데. <laughs> 잠깐만요. 예.
그래서, 어, 굉장히 어려운 <laughs> 질문을 해주셨는데, 어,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engagement, 아까 말씀드린 갤럽에서 연구했던 건데, 국민들이 뭐 재능 기부라든 뭐하든 어떤 국가가 하는 일이나 지역사회에서 하는 일에 참여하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본인이 남을 돕는 경험을 하거나 어떤 좋은 일에 같이 참여할 때 아주 행복감을 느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그렇습니다. 그건 많은 연구들이 그렇게 얘기, 제 얘기가 아니고 유명한 학자들이 항상 한 겁니다. 남을 돕고 남과 나누는 경험을 국민들이 많이 할 수 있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 두 번째 강조하고 싶은 거는, 어, 피오비라는 게 있습니다. 피오비, Positive Organizational Behavior라는 이론이 있습니다. 이걸 우리나라에도 시도하고 있는데 특히 교육 쪽에서 저는 잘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뭐냐 하면 여러분도 잘 생각해 보세요. 저도 그랬고 옛날에 배울 때도 그 항상 저희 부모님은 저는 산수를 못했거든요. 그 이제 너는 왜 이렇게 산수를 못하냐고 산수 공부 좀 하라고 그러고 미술 못하면 미술 가르치고, 우리 교육이라는 게 뭔가 못하는 걸 메꿔주는 걸 계속 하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국민의 삶도 그렇고 항상 부족한 것만 생각하게 되고 부족한 걸 어떻게 올릴까 모든 면에 있어서. 근데 연구 결과에 따르면은 잘하는 거에 초점을 두면 못하는 것도 따라 올라와요. 그리고 사람은 다 잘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삶이 어떻게 하면 행복하냐면은 자기 장점을 개발했을 때 긍정적이 되고 의미 있는 일을 하게 되고 행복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교육도 그렇고 모든 조직도, 조직도 마찬가지입니다. 조직이, 우리 조직은 뭐가 약해져, 그걸 막으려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우리 조직의 강점은 뭐고, 그럼 그거를 개발시켜서 경쟁을 하는 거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모든 면에 있어서 좀 긍정적이고 잘하는 거를 개발하는 교육, 잘하는 거를 통해서 경쟁력을 만드는 기업, 국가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자, 이상으로 그 이런 혁신론.